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워 인터뷰의 김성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메릴랜드 총한인회 정현숙 회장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도 우리 시청자들에게 본인 소개 좀 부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메릴랜드 총한인회 17대 회장을 맡은 정현숙입니다.
네, 지난 이제 취임 8개월이 지났고 9개월째 접어들었습니다. 그죠?
네, 아니 8개월이 됐죠.
네. 지났죠, 그죠?
1월 30, 1월 20 며칠 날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 이제 8개월째, 예, 8개월을 걸어오셨는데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8개월쯤 됐습니다. 네.
그죠? 이 숨가쁘게 달려온 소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대행을 2년 동안 했기 때문에 제가 어느 점이 더 이제 제가 맡으면 책임을 지고 해야 되겠다는 그런 플랜이 있었기 때문에 그 플랜에 따라서 체계적으로 움직여서 왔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이게 그래도 이제 팬데믹 이후, 팬데믹이 거치면서 더 바쁜 그러한 그 하루하루를 지나오면서 8개월이 지나온 거죠, 그죠?
네. 네, 그렇죠.
예, 회장 그 취임 전, 물론 대행을 하셨지만 그래도 정식 회장을 취임 전과 취임 후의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차이점을 느꼈습니까?
제 자신은 보다 이렇게 운영 방침에 의해서 책임감이 있고, 그다음에 많은 임원들이 있으니까 그 임원들이 부분 부분 해야 될 책임감들을 전해줘야 되고, 분리시켜서 그 하는 일들이 발전할 수 있게끔 뒤 서포트를 하고, 그다음에 메릴랜드 전체랑 각 지역의 대표들을 뽑아서 그 지역에서 같이 활동할 수 있게끔 후원하는 거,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 달라진 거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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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다음에 쭉 해왔던 그 사업들을 보다 넓게 글로벌로 발전시키려고.
네.
그 전에는 저희가 메릴랜드 안에서 그 활동을 하고 우리 한인들을 돕는 일이라고 한다면은 지금은 물론 그렇게 하지만 청소년들이 팬데믹으로 우리가 줌
네. 네. 네, 네.
하는 방식이나 그런 그 모든 생활 패턴이 바뀌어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전 세계를 연결해서 글로벌로 할 수 있는 그러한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17대 총한인회가 이게 새로운 희망과 큰 꿈을 가지고 출발을 하셨거든요.
네.
역대 이제 한인회와 17대 한인회를 비교를 해보신다면 어떠한 차이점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저희가 그 처음 그 한인회를 그 17대를 열면서 저희 그 방침을 글로벌 한인회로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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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이 글로벌 한인회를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우리 수석님을 비롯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같이 의논을 해서 새로운 지금 프로그램을 또 하나 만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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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는 Dreaming Together 글로벌로 하고 있습니다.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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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건 제가 조금 이따가 시간이 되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난 8개월간 걸어오시면서 그래도 나름대로 이 어떤 뭐 힘든 점이 많았겠지만 보람도 느끼셨으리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가장 보람을 느꼈다면 어떤 점들에 대해서 보람을 느꼈습니까?
이제 어려웠던 점도 하나 얘기를 할게요.
예, 우선 어려운 점부터.
지금까지 저희 그 한인회가 쭉 그랜트를 받아왔는데 그 그랜트를 받는 마지막 기간이 올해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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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거를 제가 다시 연장을 해서 못 받는다면, 그러니까 모르는 분들이 생각할 때는 제가 와서 그랜트를 끄는 게 되지 않겠어요?
연장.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굉장히 신경 써갖고 다시 받을 수 있도록 한 거는 굉장히 보람찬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리고 조금 더 이제 그런 뭐 다른 그런 건 아니지만 그 시대적으로 팬데믹도 있고 그랬기 때문에 그랜트가 조금 올랐고 그래서 또 거기에 보람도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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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래서 네.
근데 그랜트는 이렇게 이 메릴랜드 주정부입니까? 아니면 몽고메리 카운티입니까?
몽고메리 카운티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몽고메리 카운티 정부로부터 네.
이제 주정부 것도 또 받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그럼 반면에 그렇게 이제 보람되고 또 힘든 일도 해내셨는데 가장 아쉬웠던 뭐, 이 뭔가가 좀 이게 부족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은요.
네. 부분은 팬데믹으로 좀 더 이렇게 발전되게 이렇게 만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잘 할 수가 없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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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보다 그 모임을 자주 갖고 또 후원도 할 수 있고 그렇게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나씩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인턴십은 쭉 해왔고 그래서 그거를 지금 보다 조직적으로 각 그 구역의 대표들, 지회장들을 다 만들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서던 메릴랜드에 따로 부회장님, 하워드 카운티, 또 몽고메리 카운티, 물론 제가 있지만 몽고메리 카운티, 이렇게 PG 카운티, 이렇게 중요한 지점들을 다 맡아서들 나눠서 분담해서 할 수 있게끔, 옛날에는 맨날 회장이 다 이렇게 해야 되는 그런 프로그램이 아니라 서로가 다 조직적으로 해서 그 시스템을 해서 그 인턴들도 그쪽에서 맡아서 하고 또 무슨 프로그램도 그쪽에서 하고 그래서 전부 세분화로 분담시켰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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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죠. 네. 이제 조직과 시스템을 그렇게 했다 이거죠. 네, 네네. 예, 매년 그 인턴십 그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은 거기를 인턴십을 나오는 우리 그 한인 청소년들도 그 숫자가 상당할 텐데요.
지금 1,000명이 넘었죠.
그러면은 그 이렇게 인턴십을 마치는 걸로 이렇게 끝납니까? 아니면 그 후속 조치라든가 후속 팔로우가 뭐가 있는 겁니까?
후속 조치가 계속 있죠.
아, 그렇군요.
네, 지금까지 나오신 분들을 우리가 계속 연결해서 마치고 나서 이제 대학도 마치고 그 다음에 취직을 할 때 인턴십을 했던 사람들이 다시 추천서를 원하면 우리가 추천서를 써서 드리죠.
네, 네, 음, 네네. 아, 네,
우리 법원에서 하셨던 분들이 몇 년이 지났는데 다시 연락이 와요.
네, 네네,
제가 요번에 다시 취직을 하는데 여기 있었던 좋은 경력을 좀 이렇게 추천서를 받아줄 수 있느냐.
네,
그러면은 법원에 있는 clerk이나 검찰청에 계신 분들이 다시 그거를 도와드리죠.
네네. 그러니까 인턴십 프로그램은 우리 한인 인재 육성의 산실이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이미 산실이 됐다고 자부합니다.
아, 아, 네네,
매년 지금 여자 학생들도 2명이나 지금 네이비에 들어가 있어요.
네네, 네.
지금 현재 있고 하나는 또 졸업을 했고 그뿐이 아니라 뭐 웨스트 포인트도 갔고 또 올해도 한 2명 정도 가려고 합니다.
아, 네. 아, 그래.
네.
그럼 인턴십 나와가지고 이 메릴랜드 주나 아니면 버지니아나 워싱턴에 이 정계 진출을 한 인턴 인재들도 있습니까?
아직은 없지만 있으리라고 봅니다.
아, 아, 그렇군요.
저희가 하고 있는 프로그램 중에 아주 좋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네, 네네.
가상 국회의원 트레이닝을 2주 동안 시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아,
그래서 그 인턴 학생이 자기가 하나의 delegate가 의원이 가상으로 돼서 그래서 법안을 그러니까 상정하기 전에 법안 search하는 search하는 거를 해갖고 오면 그거를 법안 search를 해서 상정을 해서 통과될 때까지 어떻게 해야지 상정을 하고 어떻게 해야지 통과되는지, 그러면은 동료들을 다 그거를 그 동의를 얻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의원이 돼가, 네네. 상정도 하고, 마련, 네네. 아, 네, 네, 네네. 네,
그러니까 그런 과정도 다 할 수 있게끔 하고, 그다음에 상정된 이후에 본인이 국회의원이 되려면 무엇을 해야 돼요?
네, 그렇죠. 네네. 해야 되는지.
캠페인을 해야 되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선거 캠페인에 직접 다니면서 canvassing이라고 그러죠.
네. 아,
그래서 가가호호 두들기고 무슨 말을 했고 무슨 질문을 했을 때 내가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느냐.
네.
그런 것까지 다 실습으로 가리키는 것이 네네.
그 체험 교육을 하는 거군요.
네.
네.
그래서 저희는 물론 서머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정치인들과 또 교류를 하면서 몽고메리 카운티뿐이 아니라 뭐 하워드 카운티고 다른 카운티에도 또 필요하면은 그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네.
요번에 또 하워드 카운티 또 군수님이랑 같이 또 일할 그런 학생들도 모집하고 있으니까 혹시 이걸 보시는 분들은 추천해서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 메릴랜드 총한인회가 정계, 정치계는 물론 뭐 경제계 아니면 지역 사회 우리 그 어떤 화합과 단결을 위해서도 엄청난 노력을 하는 걸로 지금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그 한인의 관할에 있는 우리 한인 사회의 어떤 권익과 또 이걸 위해서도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죠?
네, 지금 뭐 Hate of Crime 그거 때문에 아시안 방지 예법 그런 것 때문에 저번에 그 태권도 하시는 분을 모셔다가 호신술 혼자 하는 호신술도 했고 또 아시아 그 Hate of Crime도 또 모여서 네, 혐오 범죄 그거 거기도 아시안들이랑 같이 관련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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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네. 예, 예. 혐오범죄. 네. 네.
또 하나는 저희가 메릴랜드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릴 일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메릴랜드에는 그 말 경기장이 5 스타가 있어요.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아주 그 저기 한번 질문 좀 해볼까요?
아, 네. 네.
올림픽 경기장은 말 경기장은 스타가 몇 개일까요?
네. 스타요?
네, 네, 네 개입니다.
네 개 반? 다섯 개? 네 개입니까?
네, 올림픽 경기장이 네 개인 거에 반해서 이 메릴랜드 주는 5 스타 경기장이 있습니다.
아, 네. 네. 와.
그래서 저희 그 국무부 그쪽 소속에서 이제 따로 나와서 하지만 이 아시안들을 위한 그 말 협회가 있어요.
네. 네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거를 제가 이제 요번에 secretary로 Appointed가 됐습니다.
네네.
임명됐어요.
그러니까 승마 협회가 있다는 거예요?
네, 아시안들을 위한.
아시안을 위한. 와.
왜 그러느냐?
네네.
그렇게 제가 궁금해서 물었어요. 저는 말 타는 사람도 아니고.
네네. 네. 네네.
그런데 그 사람네들이 생각하기에는 중국이나 우리가 기마로 이렇게 소통하고 뛰고 그런 연락을 했던 나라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고전에 옛날에 그죠? 네, 예, 그렇죠.
옛날에, 옛날. 그래서 기본이 말에 대한 그런 그 흥미를 가지고 그걸로 생활화했던 나라이기 때문에 그 아시안들을 많이 그 recruiting 하라고 메릴랜드 회장으로서 그 아마 뽑힌 모양입니다.
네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면은 그 승마 협회를 이제 우리 한인 사회에 많이 홍보를 해서 이렇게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겁니까?
음.
어떻게?
네, 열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음.
제가 처음으로 지금 얘기를 하기 때문에, 네.
아, 그렇군요. 네네. 아,
그래서 그 승마 행사가 10월에 쭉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미리. 그리고 또 교육도 있고 또 승마에 흥미가 있는 사람들은 또 그렇게 프리 프로그램으로 하루에 와서 기초부터 또 이렇게 들판을 갈 수 있게끔 그런 프로그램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아, 네네.
그러면 신청하시면 저희가 뭐 모두는 안 되지만 그, 네,
그럼, 이- 네. 그러니까 승마에 관심이 있는 우리 한인들은 메릴랜드 총 한인회로 연락을 하면은 모든 거를 안내하시고 또 거기에 대한 어떤 방법을 가르쳐 주신다는 말씀이죠.
연락을 하시면은
그죠?
네네 그렇게 하고 또 정치 참여에 하고 싶은 그런 인턴들이 있다면은 또 저희가 그런 교육을 시켜서 그렇게 하고 또 캠페인도 하고 또 캠페인 매니저도 뒤에서 하고 이래야지 그 경험에 의해서 나오는 거잖아요.
네. 네네. 네. 그렇죠.
요번에 오늘 신문을 봤는데 마크 킴도 다 이렇게 누구 언더 밑에서 배운 거 아니에요?
예. 네, 예, 예, 저, 딕 다번인가 그 연방 상원 밑에서 시작을 한 거고, 네, 거기,
네, 그 상원 밑에서 한 거고 또 그 신 미세스 아이린 신도 그렇게 한 거고 그러니까 그런 경험을 우리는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충분한 준비가 되어 있고.
아이린 신, 예, 네, 마찬가지, 네, 예, 어차피 말이 나왔으니까 이제 아시겠지만, 마크 김 하원 의원이 바이든 행정부, 연방 정부로 사실은 영전돼서 가는 겁니다.
네, 네,
그죠?
영전돼서 가시죠. 네, 축하드리는 일이죠.
근데 이게 우리 한의사의 경사 아닙니까? 그죠?
경사죠. 네.
네. 그리고 또 마크 김 그 하원 의원이 그래도 지난 13년간 끊임없이 그렇게 노력을 한 결과고 또 우리 한인사회도 그 의원을 또 서포트한 결과가 아닌가.
제가 맨 처음 아마 그 fundraising에 같이 참여했었던 것 같아요.
네네. 예.
근데 벌써 그게 13년이 됐네요. 그때가 아마 제가 처음으로 인턴십 프로그램을 아마 했을 때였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메릴랜드 총한인회 인턴십 프로그램에 나온 우리 젊은 청소년들도 마크 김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러한 뭐가 이 모델이 될 수 있는 거네요.
그런 기본을 저희가 가리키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고 또 그 프로그램은 서머에밖에 할 수가 없지만 그 외에 canvassing이라든지 다른 프로그램들은 얼마든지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뭐 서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언제든지 들어오고 싶을 때 연락을 주시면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예.
네.
그러한 이제 훌륭하고 또 우리가 이 의미 있는 사업과 이런 걸 많이 하기 위해서는 이제 어떤 지역 그 간의 그 화합과 단결도 중요하거든요.
그럼요, 당연하죠.
근데 워싱턴 지역, 뭐 버지니아나 메릴랜드도 이 사실 한인애들이 숫자가 작은 건 아닙니다. 그죠?
네네.
그러면 예, 우리 회장님으로서 이 한인회 간의 그 화합을 위해서는 어떤 제시책을 하시는 겁니까?
15만 명?
왜냐하면 일단은 이 한인회가 한인사회 중심이 돼야 되니까 그 중심 단체가 서로 힘을 합해야 되는 건 기정사실 아닙니까?
저희가
그죠?
네, 물론이죠.
네, 그럼 그런 서로의 그 화합을 위해서 제시하는 메릴랜드 총한인회 제시하는 그 방안은 무엇입니까?
겸허하게 받아들여서 서로 협조해갖고 보다 좋은 일들을 계획성 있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 네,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네,
어느 단체 하나만이, 그러니까는 그전에도 뭐 그런 문제로 있지만, 나를 나타내려고 하면은 아무래도 경쟁이 되고 하지만 화합을 하고 회장 자신이 좀 겸허하게 굴면은 이게 보다 더 화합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네, 네, 그렇죠. 네, 예, 예, 그러니까 일단 회장 자신부터 좀 겸손하게 자세를 취하면서 전체 동포 사회의 그 화합과 단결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는 이런 말씀인데요.
네. 그래야 되겠죠. 네.
아직도 이제 8개월 취임한 지 8개월밖에 안 됐습니다. 이 다른 한인회는 임기가 2년이죠. 메릴랜드 총한인회는 3년이죠, 임기가.
네, 3년이었죠. 네.
예, 그러니까 아직도 임기가 <laughs> 뭐 절반 이상이 남았는데 그 임기 동안 꼭 이루고 싶은 사업이 있습니까?
네, 제가 그 시작할 때부터 그 차세대 분들한테, 저희가 차세대 분들이 많아요.
네. 그렇죠.
그것이 뭐냐 하면은 차세대가 우리처럼 지금 뭐 만불을 내고 시작하고 이러면은 좋은 차세대들이 들어오기가 쉽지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쉽지가 않죠. 그렇죠. 물론이죠. 네.
그래서 그런 기본을 그랜트를 받아서 이렇게 운영할 수 있고 차세대들도 나도 여기 진짜 들어가서 같이 일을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도록 기반을 잡아놓자는 게 저희 모든 부회장님들과 수석을 비롯해서 그 뜻이 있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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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지금 이미 여러분들이 30대 여러분들이 지금 들어와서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저 회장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이 한인회가 진정으로 나가야 할 방향을 제시한다면 어떤 방향을 제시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한인이 지금 KK 뭐 이래갖고서는 전 세계가 알고 있잖아요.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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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모범이 돼서 모두 화합이 돼서 여기 워싱턴 지역은 정치적으로 기반이 되어 있는 지역이고 그래서 여기서도 좀 화합이 되고 또 전체 총연에서도 화합이 돼서 이렇게 우리의 목소리가 크게 바깥으로 나갔을 때 한국 정부에서도 도움이 되고 또 여기에 있는 한인들이 바깥으로 나갔을 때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한인회가 돼야 된다고 봅니다.
네, 음, 네, 그렇죠, 네, 네네, 네네, 그렇죠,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 지역 한인회를 떠나서 좀 더 넓게 본다면 이제 미주 한인회 총연합회라는 그 단체가 있습니다. 그죠? 그게 미주 총연인데 일명.
네, 있죠. 네.
언제부턴가 이 미주 총연이 참 말도 많고 탈도 <laughs> 많고 시끄럽습니다.
10년 됐죠. 10년 됐습니다.
예.
네.
이게, 예, 됐는데 아직도 또 슬금슬금 뭐가 있는데 이 문제는 어떻게 우리 회장님은 바라보고 계십니까?
요번에 통합이 됐습니다. 어려운 질문입니다.
<laughs> 근데 왜냐하면 근데 일단 총연이 잘 이렇게 방향을 설정해서 나가야 또 지역 한인회도 거기에 따라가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그 질문을 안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laughs> 해줬습니다.
그죠?
네네.
네.
저는 또 이쪽 뭐 여러 개로 갈라진 중에 한인회장협회에 있었기 때문에 네네.
그럼 회장님이 바람직한 총연 상이라고 한다면 어떤 상을 총연 상이라고 말씀하실 수 있어요?
너나 너무 나서지 말고 어떻게 해서든지 통합이 돼서 통합을 지금 허락해 주셨잖아요.
네. 네. 네네.
지금 올해가 처음으로 이렇게 10년 만에 가는데
예. 지난 2월에 통합이 됐죠, 그죠? 네.
네, 통합이 됐는데 감명 깊었어요.
네. 아, 그러니까 그때 참석도 하셨죠?
참 참석했었습니다.
네.
네네. 그 서로 조금씩 양보하는 모습도 보였고 또 두 회장님들의 불화도 없이 아주 참 좋았고, 또 우리 회장님으로 하셨던 서정인 회장님은 이미 회장님 취임까지 하셨는데 양보하고 이사장으로 가셨고, 그래서 서로 양보하는 좋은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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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리고 또 그 회도 아주 즐겁게 화기애애하고, 그리고 또 그 전에 서로 반목하던 분들이 전부 다 친구처럼 그렇게 해서 잘 지냈고, 또 그러한 모습을 바라봤던 그 해외동포 재단에서도 또 그거를 허락하셔서 이렇게 화합의 길로 10년 만에 갔습니다.
네. 화기애애하게. 네. 네네. 네. 네. 예. 예. 네, 그렇군요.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는 지금 또 갈라지고 또 생기고 이러지 말고 그냥 조금 서로 양보하면서 회장은 그 다음 기회에 또 나와도 되고 그렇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음.
네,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는 저는 어떻게 해서든지 화합이 돼서 하나의 총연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 청년 활동도 참 많이 하셨는데요. 왜 10여 년 전에 미주 청년이 그동안 잘 걸어 내려오다가 갑자기 이렇게 삐딱선을 <laughs> 타게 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그때 회장은 안 했기 때문에 <laughs> 내용은 잘 모르지만 나 아니면 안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는 게 아닐까요?
아, 그러시군. 네네. 네.
여기서도 지금 그렇고, 저도 뭐 회장하고 있는데 나 이렇게 <laughs> 잘라버리고 자기가 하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었고 그랬는데, 저도 굉장히 이렇게 열심히 해서 어느 단계가 올라왔는데 여기서 더 발전할 수 있는데 이렇게 못하게 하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네. 네네. 예. 네.
그래서 굉장히 힘든 거를 이겨내면서, 그러니까 그거는 결국은 내가 겸손하고 내가 참고, 네, 진짜 한인들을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지 보다 깊이 생각을 한다면 그런 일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예, 미주 청년은 그래도 미주에 있는 우리 250만 동포들을 대표한다는 그러한 단체자 기관 아닙니까, 그죠?
대표하는데, 그럼요. 미주만 대표합니까?
네.
미주가 대표를 하면은 전 세계가 대표할 수 있는 그런 기관이 돼야 되는데, 네, 그런데 그거를 또 분류를 뭐죠?
전 세계가 예, 그렇죠. 그런, 예, 분규, 분란, 네,
<laughs> 분규를 일으켜서 또 거기 총연에도 못 참여, 아니, 그러니까는 그 한국 대회도 못 참석하고 그렇게 하면은 안 될 거라고 봅니다.
예, 한해장대라든가. 그러니까 더 이상의 분규는 안 된다는 이런, 예, 예, 이런 말씀인데, 그, 네,
네, 저는 반대입니다. 네, 지금 구승구 회장님이랑 김병집 회장님 아주 두 분이, 네, 그 두 분이 다 우두머리지만 그래도 양보하시면서 아무 탈 없이 지금 화합하고 잘 가신다고 봅니다.
음, 네, 네, 예, 예, 맞아요. 잘 가시고 계신데, 제가 기자로서 이제 한 가지 지적을 한다면은, 그래도 메릴랜드 총한인회는 사업 계획도 발표하고, 사업 저것도 하시고, 무슨 예산도 발표하시고 다 하거든요.
네.
근데 미주 총연은 아직 제대로 된 사업 계획 발표가 잘 안 나오고 있어요, 아직까지.
아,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아, 아니, 그냥.
제가 요번에 사무 뭐 부총장으로 하는데 그것도 같이 일하는 사람이 마음이 맞아야 되는데 제가 그 전에 조금 저 심한 그 저거를 당해서 뭐 회장들이 첫째 언어를 좀 좋은 말을 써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네네. 물론이죠. 그러면.
제가 그 함부로 하는 그런 분들이 총연에 있고 하니까 이게 분란이 나고 그러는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첫째는 수준이 되는, 좀 수준이 된다 그러면 좀 말이 <laughs> 저거 한데 격 있게 회장이 됐으면 언어도 조심을 하고 그다음에 그 자기 단체가 누가 되지 않는 신임 있는 그런 행동을 하고 말을 했으면, 그래서 언행일치가 되는 일들을 해야지만이, 그래야지 그 우리 한인들도 신임이 갈 거 아닙니까?
네. 좀 격 있게. 네. 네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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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희는 외국 지금 학생들도 들어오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회장님께서도 아시다시피, 그래도 미주 총연하면은 각 지역에 있는 그 산하에 있는 한인애들도 잘 보듬고 아우르고 다스리고 해야 되거든요.
네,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미주 총연이 진짜 지역 한인의 관심을 갖는 게 조금 약해 보이는데 그게 좀 더 관심을 갖는 강도를 좀 높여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게.
네네.
네, 그러니까 <laughs>
그건 이제 제가 <laughs> 회장이 아니어갖고, 네네.
오히려
여기 한 분이 계시잖아요. 뭐, 버지니아의 김병진 회장님이 계시니까,
예. 계시면은, 예, 그러면은 여기 지역 한인회장들하고 좀 회담도 하고 미팅도 하고 또 어떤 우리가 이 문제점도 좀 파악하고 또 해결책도 파악해서 앞으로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 발전적인 그런 어떤 좀 모양새를 보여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네네. 네, 그러시리라고 믿습니다. 지금 아직 그 통합이 되고 나서 한국 문제 해결하느라고 한국을 왔다 갔다 하시는 걸로 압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는 여기 지금 모이기는 어려워, 아직은 어려웠을 거라고 봅니다. 네,
네, 오늘 그 여러 가지 말씀 대단히 감사한데요.
네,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나 워싱턴 동포 아니면 메릴랜드의 그 회원들에게 당부 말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네. 제가 조금 우리 프로그램에 대해서 몇 가지 또 얘기할까요?
좋죠. 네, 네, 예.
네, 프로그램 사업 계획도
프로그램의 사업 계획에, 네네. 그게 그러니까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 사업 계획은 올해 사업 계획입니까?
임기 동안에, 아니 또 지금까지 해왔던 거를 어떻게 발전시킬 수 있는가 그런 것도.
아, 그렇군요. 네네. 네. 네.
저희는
네.
공공외교라는 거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러한 공공외교가 뭐 김치도 있고 뭐 케이팝도 있고 뭐 이렇게 하는데, 저희 공공외교는 저희가 수잔이랑 판사님이랑 10여 년 동안을 같이 일하면서 한인 박충기 판사님 지금 법원장님이시죠.
아, 네네. 네. 그렇죠. 예. 네네. 박충기 판사님을 말씀, 네, 네, 네. 네네.
그리고 또 지금 상원 수잔리 이분이 지금 2만 표 이상을 받으셨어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메릴랜드 1에 8만 표가 갑자기
아, 네네. 8면, 예, 네.
그분이 하여튼 최고의 그 득표율을 더 득표를 받은 기록이 없습니다.
득표. 네, 네. 기록을 하셨군요.
그래서 80%가 넘는 그렇게 그 존경할 만한 상원 의원이신데 거기랑 저희 한인들에게 어렵고 힘든 법안에 대해서 저희는 그거를 한인들을 위해서 상정을 해서 바꿀 수 있는 거를 도와주셨던 두 분들이십니다.
네, 네, 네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그 공공 외교가 꼭 그 저희 그걸 알리는 것보다 알리는 것도 있지만 저희는 그러한 술 판매하는 그 beer and wine 그런 데서 이거를 못 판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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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리콜. 네.
그러면은 그렇게 되면은 우리 그분 하고 계신 분들의 불편함들이 생기고 경제적으로 어렵고 네,
그러니까 실질적인 네, 우리 한인들의 이민 생활에 도움이 가는 이러한 법안을, 예.
도움이 되는 그런 법안들을 돕도록 저희가 아니 통과돼서 하도록 하는 그런 일들의 공공외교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것뿐이 아니라 뭐 그 통역하는 사람을 한인 통역이 없으면 한국말만 하는 엄마들이 어디 가서 그 같이 그 학부모들이 대화를 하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네,
학교랑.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을 쭉 해왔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더 계속해서 한인 사회에 도움이 되는 것, 그런 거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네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시다시피 인턴십은 지금 한인들뿐이 아니라 해외에서 외국분들도, 외국 학생들도 지금 조인해서 하고 있고요.
네. 아, 타인종 학생들이.
타인종들이 우리 하고 싶어 하는 거죠.
아, 네, 네, 네네.
그래서 거기도 하고 있고 또 한국의 유학생들도 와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돌아가서 또 그 연락도 오고요. 그 다음에 지금 올해 새로운 학생이 아이디어가 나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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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게 뭐냐 하면은 우리 줌이 많이 지금 사용되고 이렇게 하니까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영어 대화 이런 것들을 같이 하자.
네.
옛날에는 펜팔을 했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요새는 펜팔 안 하죠.
네네,
그러니까 그거를 dialogue를 서로 하게끔 연결시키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조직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는 몇 개 국가예요. 뭐 파라과이, 뭐 남미에도 많고.
네, 네네, 네, 예.
그래서 지금 그게 Dreaming Team이에요.
나, 그렇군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지금 1차는 그 거의 36명인가 해서 끝났고, 그거를 그 데이빗 염이라는 학생의 아이디어고, 그 부회장으로 계시는 그 어머니 염나영 씨가 지금 그거를 이렇게 관할해 갖고 아주 조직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어, 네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더 그런 것을 원하는 사람은 언제든지 조인해서 그렇게 하고 있고 국민학교 애들은 그 아직은 어려서 못하지만 그 팀에 같이 넣어서 형들이나 누나들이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고 배우게끔 했습니다.
네. 네. 나.
그리고 우리의 목적은 한국이잖아요.
네네.
한인 사회니까. 그래서 이것이 그 글로벌화 지금 이미 됐지만 완전히 되고 나면은 다시 한국어를 할 예정입니다.
그렇죠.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그것이 제가 다 이렇게 이루어 놓고 가면 그 차세대들이 그 다음에 맡아서 할 수 있게끔 하려 합니다.
그러니까 한글 세계화를 위한 이러한 또 프로그램을 운영하실 거예요.
네. 프로그램을 할 계획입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근데 일단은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영어랑 대화를 하고 싶죠.
네, 그렇죠. 예, 네, 그렇죠.
한국에서도 뭐 돈 내고 레슨 받고 이러는 거 아니고 직접 여기 자기 또래 애들과 연결할 수 있는 그런 Dreaming Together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네네, 네. 그럼 이러한 모든 그 유익한 사업, 여기에 참여하고 싶고 관심 있는 한인들이 연락을 하려면 어디로 연락을 해야 되는가? 전화번호 좀 알려주시죠.
네, mdkorean.org는 저희 웹사이트입니다.
웹사이트가, 네,
네, 거기에 인턴십 하고 싶은 사람들은 거기에 인턴십 그 신청이 있고요.
네,
제 전화번호는 202-486-7014입니다.
네. 아, 거기로 연락하면 언제든지 이제 자세한 안내를, 네,
네, 연락 주시고 텍스트 주시면 네, 저희가 웹사이트를 통해서 또 소개도 해드리고 네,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시청자들에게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간단히 해주세요.
네, 이번 주가 추석입니다. 한가위에 좋은 그 가족들과의 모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바쁜 시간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